점을 봤는데 그랬대요. 본인이 가셨는데 이 남자는 운동을 안 하면 죽는다.
<laughs>
빨리 죽는다.
아, 그렇게 극단적으로 필요한 말만 잘라서 하지 마시고요.
여성분은 아, 프로포즈 하겠네? 이거를 눈치를 채나요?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요.
눈치 수준이 아니라 할 때가 지났는데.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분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37살 직장인이고요.
아, 네.
저는 42살 직장인 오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쩌다가 결혼이란 거를 하시게 됐는지.
음,
네. 일찍부터 하고 싶었었어요, 저는.
아,
음,
네.
네네네.
고등학교 때 꿈이 대학교 졸업할 때쯤이면 결혼을 하나? <laughs>
<laughs> 그쵸.
네.
네, 그럴 수 있죠. 네.
그 정도 되면 다들 이렇게 뭔가 어른이 되고 결혼을 하나? 뭐 약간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또 사람 일이 늘 그렇지 않듯이, 네.
그러면은 죄송한데 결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두 분은?
이제 4년 좀 지났어요.
4년?
음.
네. 4년 좀 지났고,
4년이면은 이제
2018년 4월에 했으니까요.
네.
그럼 결혼하실 때의 나이가 33?
38, 33이었어요.
아, 오케이. 제가 들었는데 그 법적으로 7년인가까지가 신혼부부라면서요?
네, 아직까지 신혼이죠. 7년이면, 예.
<laughs> 라고 들어서 이제 있습니다. 이 사람이다 싶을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 두
아,
음,
분 다. 이게 왜냐면 결혼은 쌍방이니까.
네. 그쵸.
음,
처음에 봤을 때는 결혼을 하리라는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 이 사람이 좋고 그래서 설레고 이러니까는 만나자 이랬는데 딱 이렇게 좀 두 포인트를 꼽으면 먹을 거 챙겨주는 거예요.
음. 아, 음식을 잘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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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지.
음,
몇 달 정도를 만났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밥을 먹으면 꼭 제 거 먼저 덜어주고 뭘 먹으면 꼭 제 거 먼저 확보를 해줘요.
아,
이렇게 <laughs> 확보? 이게 뭔가 네, 이렇게 그런 모습들이 엄청 작은 포인트들이었는데 이 사람이 되게 나를 아, 나의 그런 일거수일투족 엄청 신경 쓰고 있구나.
확보라는 게.
뭐 그런데 그런 좀 마음이
오케이, 네네. 아, 근데 두 가지 포인트라고 하셨는데 아까.
음.
그럼 두 번째는
네. 또 하나가 뭐였죠?
<laughs>
그러면은 어떻게 하다가
소개팅이긴 소개팅인데, 저희 아버지가 만나보라고 해서 이제 어떤 여자분을 소개시켜줬는데, 그 여자분이 저보다 나이 차이가 좀 많아서 그 친구가 와이프를
네, 네네.
저의 친구예요.
대타로
아,
네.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이 소개팅 주선을 해주셨는데 그 당사자는 저보다 더 어리거든요.
나와서 만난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조금
아,
부담스러워.
부담스럽다. 근데 이제 그때 딱 제가 생각났대요.
언니를 소개시켜줘야겠다. 언니 괜찮아? 제가 듣자마자 응? 아무것도 안 묻고.
그때 급했나 봐요.
<laughs>
아, 그런 건 아니고.
남자가 없어서.
아, 그죠. 이제 대학교 때, 저도 대학교 졸업했을 때 결혼했어야 되는데.
<laugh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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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니.
<laughs> 결혼하자고 누군가가 먼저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누가 먼저 말씀하셨던 프로포즈라고 할까요?
결혼하자는 소리는 만난 지 한 달 정도 됐을 때 그냥 이렇게 툭툭 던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렇게 이제 툭툭 계속 던지는 거예요.
너랑 결혼하고 싶다. 자기랑 결혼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냥 그때는
<laughs> 표정 방금 싹 하셨는데. <laughs> 지금 여기가 마곡이라는 이제 동네인데 왜 이곳으로 신혼집을 결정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처음에 저희가 이제 결혼을 하고 18년도에 결혼해서 방화동에 있는 구축 아파트에 살면서 운이 좋게 이제 또 김포 쪽으로 원래 이제 사실은 이사를 가려고 했었어요. 분양권이 생겨서. 그래서 근데 와이프가 저희 신혼인데 신혼특공 한 번 정도는 넣어봐야 하지 않냐. 그래서 이제 청약을 이제 한번 넣은 거죠.
네네.
그래서 사실은 원래 가능성이 좀 작은데 보통 이제 신혼특공을 하면 자녀수로 해서 점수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동률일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이제 당첨이 돼요. 근데 이제 운이 좋게 예비 순번에서 앞자리 예비 당첨이 된 거예요. 그걸 포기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와이프가 연락 오더니 뭐 예비 4번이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어? 그럼 되겠네? <laughs> 그러고 나서
그 정도면 보통 되는 이제 그 정도입니까?
보통 10%?
저 많이 앞번호를 받긴 했어요.
10% 정도 세대수의 10% 정도는 돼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예비 3번이면 이제 거의 100% 되는?
어, 어. 아, 그쵸. 네네.
어때요? 여기 이제 실제로 살아보시니까 만족도가?
인프라 같은 경우는 너무 좋아요.
공원 잘 돼 있는 거랑 식당이 정말 많아요.
<laughs> 웬만한
<laughs> 아, 먹을 게 지금 <laughs>
정말. 왜냐면 <laughs> 마곡 산책하면서 다니기에도 좋고.
그리고 지하철이 여기가 세 곳이 다니는데 5호선, 공항철도, 그다음 9호선 다 가까워요. 한 10분에서 15분 그 정도밖에 안
가까워서.
네.
걸리니까.
오. 그럼 여기가 이제 매매인 거지 않습니까?
분양가가
아, 분양가가 얼마였어요?
분양가
5억 2천이요.
아, 20년에?
20년에 분양을 받았는데 그 당시 시세 치고서는 굉장히 낮게 나온 편이긴 했어요. 네.
아, 그 정도.
네.
그래서 좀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케이. 그러면은 여기를 들어오실 때 인테리어를 다 하신 거죠?
그쵸. 원래 새 건데 다 갈아엎은 거죠.
네. 새 아파트면은 굳이?
아, 그쵸.
라는 느낌이 저는 이제 사실 뭐 살아본 적은 없지만 어쨌든 <laughs> 있는데 왜 그런 결정을 하시게 된 거예요?
음. 우선은 여기가 지금 공공분양이고 SH공사에서 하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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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공분양이고 보통 이제 민영분양이라 하면 뭐 자이,
이런
아, 네네네.
래미안, 아, 그런 데서 하는 데는 워낙 인테리어를 잘 해놔요.
브랜드.
요즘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저 와이프가 좀 이건 강력히 좀 주장을 했죠.
아,
되게 꿈이 되게 많았어요.
해야겠다. 음, 첫 집이고.
이제 제가 미대 출신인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뭔가 첫 집, 제 소유의 첫 집에 대해서 좀 이렇게 예쁘게 꾸미고 싶다 이런 로망이 있었는데 사실 이게 저희 시동생이 엄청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어요.
아, 아, 그래서.
그 업계에 계신데 네,
제 동생이.
아, 네네네.
이제 좀 이렇게 아는 분 해서 도움을 주셔가지고 굉장히 싸게 했어요, 사실.
아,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할 수 있었고
음,
오.
아마 그냥 시중가 견적이었으면 <laughs> 저는 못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런 느낌으로 다 인테리어를 하려면은 보통 얼마 정도가 들어가요?
네, 한 5천만 원대 정도 든다고 하셨어요.
5천만 원대 정도? 그러면은 이제 인테리어 하실 때 뭔가 중점적으로 생각하시고 하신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이제.
제가 미니멀리스트는 아니어서 수납을 많이 신경을 써서 가능하면 갖고 있는 물건들이 밖에 보이지 않게 수납이 될 수 있게 좀 장을 많이 짜놓고 최대한 <laughs> 넓어 보일 수 있게 색을 많이 안 쓰고 포인트, 화이트, 우드,
아, 않도록.
우드.
그린 딱
화이트랑 우드, 그린.
이렇게.
이렇게만 그냥.
그래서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 이게 신발장인 거죠?
네.
이렇게 눌러서.
아, 눌러서? 하, 요즘 너무 스마트하다 진짜.
네.
여기 이렇게 신발장이 있는데 확실히 많네요, 뭔가가.
<laughs>
사실 저쪽에 더 있어요.
<laughs> 아, 신발이?
아,
네.
어디요? 아, 그래요?
베란다에 네, 장을 놓고. 근데 제 것만 많은 게 아니에요. <laughs>
아, 나 방, 화장실, 거실, 그리고 방방, 주방 있는 이제 그런 곳인데 중문이라고 하나요?
방? 네. 방, 네, 맞습니다. 네.
이것도 설치를 따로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럼 원래는 얘는 원래 벽이고.
없죠. 얘 진병이고.
아,
네, 원래 이렇게, 네, 뚫려 있.
원래는 그냥 뚫려 있는 상태이고요. 네.
아, 그래요? 중문이 있으면 좋습니까?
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신축 아파트 요즘에 나온 데 보면 이렇게 기역자로 출입구가 있는 데는 굳이 뭐 꼭 필요한 건 아니다 라면 저희 같은 구조에서는 다른 걸 포기하고라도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게, 이걸 열어놨을 때 현관문 밖에서 들리는 소리, 엘리베이터 소리 이런 것도 들리고 그리고 바람도 들어와요.
아, 그래요? 네네.
이걸 열었을 때와 닫았을 때 온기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요.
아, 난방도.
아, 방의 그 활용을 어떻게 하세요?
음.
이 방은 내 방이다 이런 느낌으로 쓰세요?
보통 여기는 제가 쓰고, 와이프는 안방이랑 거실에서 많이 쓰고.
이게 되게 분명히 구획은 공동, 공동, 공동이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원래는?
그래서 실제로 여기 이렇게 다 공동, 뭔가 물건들도 다 공동인데 본인이 자주 사용하는 데가 있는 것 같아요.
음.
화장실은 청소의 문제로 한 곳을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집중적으로 사용하시는 곳은 이곳이죠?
이곳입니다. 네.
이거는 뭐예요?
치가? 치실?
아, 치간칫솔.
시간제에서.
아, 오케이.
<laughs>
아, 이렇게 있구나.
네.
네, 면도.
아, 이거 되게 예쁘다.
그쵸.
네, 이거 되게 예쁘네요.
제가 이거를 어디 호텔에선가 보고 갖고 싶었어요.
네네.
근데 저런 디자인을 못 찾다가 태국에서 직구를 했어요.
아, 그래요? 역시 미대 출신은 달라요.
없이 뷰티 제품 제가 좋아하는데 향은 저희 남편이 네, 굉장히 향에 관련된 걸 좋아해서
역시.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집에 지금 향이 되게 어디서나 되게 좋은 향이 나갖고 그런 향 제품도 좀 찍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되게 작은 거를 쓰시네요?
네.
혹시 이유가 있나요?
예전에 큰 거들은 다
아, 크면.
네.
봤는데 두 발을 디딜 면적은 정해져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쵸. 사실 따지고 보면은
네.
<laughs> 그죠?
충분한데,
네.
맞아요.
아, 굳이 넓을 필요가 없다.
그리고 네.
아.
저희가 둘 다 이 바닥을 너무 좋아해서 최대한 안 가리고 싶었어요.
네네. 아, 이 바닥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그러면은 어떤 공간이에요?
뭐 와이프가 재택할 때 쓰는 사무 공간이 될 수도 있고, 저도 뭐 갔다 와서 여가 공간.
네. 퇴근 후 여가 공간. <laughs>
퇴근 여가 공간?
음,
둘이 생각보다 같은 시간에 컴퓨터를 쓰는 데는 별로 없더라고요.
아.
퇴근하고 와서 이제 남편은 뭐 이제 유튜브도 보고 뭐 게임도 하고 이럴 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낮에 재택하거나 이럴 때 주로 쓰고 남편이 이거 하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노트북을 들고 밖으로 나가서 소파에 기대어 네, 이렇게 하거든요.
음.
그래서 아니 되게 좋아.
같은 공간에 있는 거를 그렇게.
저희 대화를 엄청 많이 하는 편이고, 그 나머지 시간은 이제 독립적인 생활을 암묵적으로 하는 거죠.
<laughs> 아, 대화를? 네. 아. 근데 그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신 건가요? 아니면은 뭔가 이렇게 된 거예요?
원래는 말이 진짜 없었거든요.
음.
되게 무뚝뚝한 옛날 개화기남 같은 근대화 시대 그런 우리네 아버지상 이런 느낌이었는데 저랑 살다 보니까
<laughs>
이렇게.
제가 좀 말이 많아서 그런지 엄청 말이 많아졌어요.
이렇게.
성격은 다른데 성향은 같아요.
네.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성격은 다른데 성향은 같다. 이거 되게 좋은 말씀.
음.
명언 이렇게 <laughs> 편집될 것 같은데 되게 명언처럼.
아니, 아니. 성격은 다른데 성향은 같아요.
야구 선수셔요?
네. 아니요, 사회인 야구 요즘 하고 있어요.
근데 되게 잘하시나 보다.
유일하게 잘하는 거.
우와! 아니, 그러면은 사회인 야구에서 이 정도면은 그 야구를 이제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되게 와, 저 선수 이런 느낌. 이제 와이프분의 입장에서 아, 다치지 않을까? 혹은 아, 쟤 주말마다 나가네.
음.
어때요?
다쳐왔었어요.
아, 그래요?
결혼하기 전이었는데 공을 맞아가지고 얼굴에 입원을 했다는 거예요.
음.
너무너무 <laughs> 화가 나서 옆에 있다가 <laughs> 다친 거예요.
근데 그 웃긴 게 게임을 하다가 다친 게 아니라 게임을 구경하다가 다른 사람이 공을 던진 거에 맞춰가지고 운동을 해서 다친 건 아니지. <laughs> 그래서
그렇긴 한데.
근데 저는 갔다고 생각해요.
어,
아, 그쵸. 이게 안 좋아하면 아예 안 갔는데.
네. 네.
그 점을 봤는데
<laughs> 벌써 웃겨.
그랬대요. 본인이 가셨는데 이 남자는 운동을 안 하면 죽는다.
네.
빨리 죽는다.
아, 그렇게 극단적으로 필요한 말만 잘라서 하지 마시고요. 주의해야 할 점으로 이 사람은 뭐 돌아다니던 칼이나 총을 쓰던 뭔가 이런 군인이나 경찰을 하던 운동을 꼭 해야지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이래요. 그래서 꼭 그거를 풀어주래요. 그래서 아, 알겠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나도 이렇게 자유롭게 풀어주겠다. 그래서 그걸 그냥 후기를 담백하게 얘기했거든요. 근데 모든 이야기는 다 지워버리고 딱 그것만 해서 야구 경기 가서도 동생들한테 다들 거기 가서 점 보라고.
아, 네네네. 아, 그 부분만. <laughs> 아, 그래야지 이제 와이프분이 이제 이해해준다.
그리고 분명히 거기서 죽는다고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죽을 만큼 힘들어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죽는다로 갑자기 돼.
<laughs> 아, 그럼 얘를 만든 거예요?
그쵸. 가벽을 세운 거죠.
원래는 이만큼이 없었어요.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되게 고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되게.
이건 와이프 생각.
아니야.
아니야?
이거는 그 디자이너 늘려야겠다.
그래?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네, 이쪽에서 이제 보시면 이런 것들을 다 넣고 식탁을 하면 얘가 밥을 먹을 때 현관이 이렇게 보이는 게 되게 싫은 거예요.
아, 왜요? 아.
화장실하고.
아, 그러면 이걸 좀 늘려야겠네요 했는데 이런 창을 만들어 주셔가지고 제가 생각했던 답답한 느낌이 안 나게 돼가지고.
네네. 그러네. 이게 그냥 생 벽이었으면은 살짝 답답했을 것 같은데, 이 창문 요런 게 되게 디테일하게 굉장히
네. 네, 저는 거기까지밖에 생각을 못했어요.
센스 있으셨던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습니다. 그럼 밑에도 수납을 할 수 있는 그런 건가요?
네.
이거 원래 여기 처음 여기 된다는데.
여기
이거, 근데 저도 누르게 되더라고요, 자연스럽게.
네.
이게 좀 아쉬워요.
네, 여기는 네.
제가 아까 들어왔을 때 되게 놀라고 좋다고 생각했던 게 위에 이 선풍기?
실링 팬?
그런 단어가. 저는 처음에 왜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되게 은근히 시원하네요.
겨울에 난방 때도 바람을 불어주면서 이제 뜨거운 공기가 순환할 수 있게 해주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한겨울에도 켜놓고요.
여름에 에어컨 틀고서도 공기가 엄청 빨리 퍼지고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적게 틀고서도 금방 시원하게 할 수 있고 봄, 가을에는 이것만 가지고서도 되게 솔바람처럼 시원하게 있을 수가 있어요.
네네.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제가 주장이 들어간 소파.
아, 이 소파요?
원래 가죽을 하고 싶어 했는데 엄청 우겨가지고 체구가 있다 보니까 소파에 보통 많이 누워 있잖아요. 여름이나 이럴 때 땀이 나면 너무 찝찝한 거예요.
그쵸, 그쵸.
가죽 자체가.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이사 가서 새로 집을 꾸미게 되면 그냥 패브릭 소재로 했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처음에 이걸 엄청 보러 다녔죠. 가구점도 엄청 많이 다니고. 네.
네.
그렇게 했는데 실제로 어떻게 사용해보니까 좀 만족도가 높습니까?
엄청
이거는?
네.
만족도 높죠.
가죽을 원했던 거는 나중에 혹시 아이가 생기게 되면 그걸 감당할 수 있겠냐 이것 때문에 그랬었던 거였는데 이 제품은 워터프루프 기능이 살짝 있대요. 그냥 뭐 빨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편하지 않을까.
아.
그리고 제가 여기서 진짜 많이 자요.
<laughs> 아, 왜 따로?
식사하고 다 치우고서 약간 잠깐 쉴까 이러고서 있을 때 여기 누워있다가 진짜 지도새도 모르게 잠이 들어요.
아.
그래서 가끔씩 외박하냐고 그래요.
네. 여기서 자면 외박이라 그래서.
외박이라고 해요. 롯데타워도 보여요. 남산도 보이고.
보이긴 보여요.
롯데타워가 어디? 저기 보이잖아요.
저기 멀리 제일 끝에요.
한시 방향?
저기! 저기 있네!